어차피 그 멀리서 미라클 비전 효과로 그 안 보이게 할 수 있는데 상대방은 이제 나 보잖아. 손해인 것 같긴 해. 블레이드네? 블레이드 어떤 캐릭인지 잘 모르거든?
일할 시간이다.
근데 제가 알기로 근접했을 때 뭐 타고 들어올 수 있단 말이야. 그래서 유탄 깔아둬야 돼. 그치? 퍼니셔. 그렇지. 중앙에 끌잡 했죠? 아, 저거. 아, 구비현이 반갑다. 자, 레이저 하고. 그렇지. 와, 야, 저거 뭐야?
일할 시간.
잡기 판정이 진짜 좋다. 어, 뭐야? 조심해야 돼요. 레이지 켜졌어. 와, 뭐야 저거? 아, 이게 보인단 말이야 이제 상대방한테. 이런 cannonball 보기 힘든데. 벽 타고 오나? 안 넘어오네. 벽 타고 와야지. 레이지. 그렇지! 와, 다행이다. 블레이드. 또 블레이드죠. 이번에도 신map.
저게 근접했을 때 저 잡기 쓴단 말이야. 그래서 그 유탄 깔아야 돼요. 밑으로 유탄 깔면 은근 잘 통해. 저거 유탄. 저 잡기는 무적이 기네. 그 한 바퀴 도는 거. 퀵샌딩 질 수밖에 없지. 와, 뭐냐 이거. 레이지. 아씨, 피 없다. 와, 뭐야. 와, 순식간에 그냥 원거리 스킬 때려버리네.
이것이 너와 나의 눈높이.
야, 저 속도 뭐예요? <laughs> 개빠른데? 이게 아무것도 모르는 캐릭터면 런처 같은 캐릭이 좀 유리하긴 해. 원거리로 풀어나갈 수 있으니까. 야, 이거 뭐야? 위에 있었는데 이게 잡기로 바로 연계돼? 블레이드 밴해야 되겠는데요, 점수 올리려면. 근데 밴 안 하고 해야지. 그 또 뭔 캐릭터인지 알아야 되니까. 픽스. 퍼니셔? 아, 퍼니셔 그게 안 돼? 아, 저 퍼니셔 정도면 타이밍 괜찮았는데? 신잡기가 이겨? 와, 잠시만. 유탄 깔았죠? 신잡기. 퀵센이 쓰나? 안 쓰네요. 아, 연계되네. 와.